될 것 같아.
기장 가는데 사십 분
예, 예, 조금 출퇴근 시간이라 퇴근 시간이라 가지고.
정도. 자기들이 직접 들 어쩔 수가 없어. 계속 뭐 잠가놓고 살 수가 없는데.
맞아.
이게 또 서울 갈 거다.
다음 주에요?
아마 그렇게 될 거야. 어, 나 이번에는 가면은 자, 한, 한 삼, 사 가지.
근데 포르쉐는 그렇게까지 안 하면서 그러더라고.
어, 그러면은 소리가 나야 되는데, 그지?
맞지. 저, 저 맛에 타는 건데 소리가 안 나오면.
그, 우, 우 하는 그 소리.
예. 진짜 단종 시켜버려 버리 버리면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죠.
어,
그런 차들은 이제 뭐 이 단종돼 버리니까 수- 이제 생산 안 하니까 큐, 큐
큐야?
올라가야 되지. 어디로 가야 되지?
아, 어, 여기 지하 주차장.
이거
응. 응. 버버리 카페 라떼 만 원이더라.
뛰어 올라가봐.
요즘 힘 없을걸? 조금 지쳤다. 어, 나 앞에. 어, 코나, 코나, 코나. 우와!
일로 쭉 들어가면 있는데 그 서점 안으로 해갖고 들어가면 왜?
아, 앞뒤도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? 어, 지 숟가락 있다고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어떻게 열어요?
어, 맛있다. 이렇게 다 떠줄까?
음, 조금, 조금.
두 개?
언니야, 근데 계란이 없더라. 그래서 계란.
어, 왜? 왜?
여보야, 오는 길에 대게찜하고
那个应该不在那。
이 빵이 요새 유행하는 빵이야.
맞다. 여보 이거
이거 몇- 별로 많이 안 팔더라.
여보 나 간장 좀.
요즘 뭐 어디든지 가면 이 빵 팔. 영유가 다 만들어?
삼촌 지금 에피타이저죠?
어?
삼촌 에피타이저 먹.
요새 요새 이제 그러니까 한국에서 하는 말인데 코인장에서.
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저희 따로 확인은 안 되시는 거죠, 지금?
근데 그 아가씨가 자기가 다 하면 된다고.
어, 그러면 조금. 네, 성인 일곱 분 이용해주신 금액이시고요.
네.
칠십삼만 오천 원 결제.
어, 우리 걸로는 상관없겠네.
김이고 운다. 장난감 안 된다고 했나봐.
떠나가라. 떠나가라 우네.
삼촌 네가 갖다 드려라. 나 아까부터 사달라 했거든. 근데 칠만 오천 원짜리를 고른다 얘가 얘가.
뭐?
<laughs> 칠만 오천 원짜리를 고른다 얘가.
우와, 뭐 참. 진짜. 할머니
응. 엄마 왼쪽.
안 열리는데.
응, 가면 된다.
갈까? 내 혼자 가면 돼갖고.
응, 혼자 가 그러면.